안녕하세요. 지훈쌤입니다. 오늘은 수학익힘책 각을 어떻게 그릴까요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주어진 각도의 각을 각도기 위에 그려보세요. 120도라고 적혀 있습니다. 처음에 각도기의 중심 그리고 여기 아래에 있는 밑금에 맞추었을 때 0에 해당되는 부분의 눈금을 읽어준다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여기서 아래 눈금을 읽어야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이 눈금을 읽는데 우리가 그리는 각이 120도이기 때문에 아래에 있는 각이 120도가 표시되어 있는 곳, 이 부분과 연결을 해야 될 것 같네요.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그려주면 될 것 같습니다. 2번으로 넘어갈게요. 각도기와 자를 이용하여 주어진 각도의 각을 그려보세요. 먼저 여러분들이 선택해야 될 건 각도의 기의 중심을 여기로 잡는가 아니면 여기로 잡을 것인가를 선택하면 되는데요. 그렇게 해서 각도기를 알맞게 움직여주면 될 것 같아요. 그럼 각도기를 하나 불러올게요. 선생님은 각도기를 이렇게 왼쪽 눈금에 한번 맞춰줄게요. 자, 이렇게 왼쪽 눈금에 맞춰주었을 때 우리는 50도를 그려야 합니다. 이때 선생님이 맞춘 각도기 중심과 밑금이 이 부분이기 때문에 여기가 0인 부분, 우리는 위쪽에 있는 눈금들을 읽어야 될 것 같아요. 이 중에서 우리가 그려야 될 것은 50이기 때문에 여기 숫자에 있는 50, 이 50에 알맞게 직선을 그려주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렇다면 한번 그려볼게요. 자를 대고 이렇게 그려주면 될 것 같습니다. 길이는 각도와 관계가 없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길이를 짧게 그려도 되고 길게 그려도 되고 여러분들이 원하는 대로 그리면 됩니다. 각도기를 대고 이렇게 그리기가 힘들기 때문에 우리는 각도기 이 부분에 점을 찍고 그 이후에 자를 대서 이렇게 그려주면 될 것 같습니다. 두 번째 115도를 한번 그려볼게요.
이렇게 맞춰줬을 때 115도를 그려야 되기 때문에 우리는 여기가 0인 부분, 그러니까 위쪽 눈금을 읽어야 돼요. 위쪽 눈금 쭉쭉쭉쭉 가서 이렇게 우리가 읽어보았을 때 115가 있는 부분, 115라는 숫자는 없기 때문에 110과 120 사이 이 부분에 점을 찍어주고요. 그 다음에 여기에 있는 각도기의 중심과 자를 대고 이어주면 될 것 같습니다. 아까 설명했듯이 길이는 전혀 상관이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길이를 짧게 그려도 되고 길게 그려도 되고 여러분이 원하는 대로 그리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간단히 선을 이어주면 이렇게 115도를 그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 넘어갈게요. 3번 각도기와 자를 이용하여 주어진 각도의 각을 그려보세요. 자, 그렇다면은 우리가 각을 그리기 위해서는 하나의 중심점, 그리고 이 중심점을 지나는 두 개의 반직선을 이렇게 그려줘서 각을 그리겠죠. 그러니까 우선은 아까 문제를 풀었던 대로 점과 직선을 하나 그려볼게요. 이렇게 점을 하나 찍고 이 점에서 이어지는 직선을 하나 그립니다. 자, 그리고 나서 아까와 마찬가지로 각도기를 가져와 볼게요. 자, 각도기를 여기 선생님 여기로 맞추기로 했으니까 중심에 맞추고 우리는 85도를 그려야 돼요. 그러니까 이 밑금이 0인 부분, 윗부분의 눈금이 85인 곳은 여기에 있는 80과 90 사이겠죠. 그래서 여기에 있는 이렇게 점과 각도기의 중심을 이어주면 85도를 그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 넘어갈게요. 135도를 그려야 되기 때문에 간단히 직선을 그릴게요. 자, 그리고 나서 각도기를 옮겨 보겠습니다. 우리는 135도를 그려야 되는데 우리의 밑금이 0이 되는 부분은 윗부분이기 때문에 윗부분의 눈금이 135인 부분, 여기 130과 140 사이를 읽어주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체크를 하고 각도기의 중심과 이 점을 이어주면 될 것 같습니다. 한번 이어볼게요.
이렇게 하면 135도를 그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다음 문제로 넘어갈게요. 각도기와 자를 이용하여 색종이를 3번 접어서 만든 각과 각도가 같은 각을 그려보세요 라고 했습니다. 색종이를 한 번 접었어요. 그리고 또 대각선으로 접었기 때문에 원래 여기에 있던 90도가 반으로 접혔기 때문에 90의 절반인 45도일 것이다 라고 예상을 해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럼 우리는 45도를 한번 그려보겠습니다. 자를 대고 우선 직선을 그리고요. 그 다음에 각도기를 하나 가져와서 왼쪽과 오른쪽 중에 하나의 눈금을 맞추고 밑금이 표시된 부분이 0인 부분의 눈금이 우리가 원하는 각도 45도인 부분에 40과 50 사이겠죠. 체크를 한 후 여기에 있는 각도기의 중심과 자를 대고 이렇게 이어주면 45도를 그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5번으로 넘어갈게요. 보기와 같이 주어진 각도의 각을 그리고 나머지 그림을 창의적으로 완성해 보세요. 그렇다면 우리는 60도를 그려야 되기 때문에 선생님은 간단히 모자를 한번 그려볼게요. 자, 그러면 직선을 하나 그리고요. 그 다음에 위에 있는 각도기를 그대로 가져올게요. 자, 이번에는 조금 독특한 방법으로 창의적인 그림이긴 하지만 선생님은 한 직선 90에 놓았어요. 그러면 우리는 60도를 그리기 위해서는 90과 60 차이가 나는 30에 점을 찍고 그려주면은 그것도 60도가 될 것 같아요. 그러면 30이 있는 부분에 표시를 해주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이어줍니다. 그리고 나서 이렇게 해주고 생일 파티에 쓰는 그런 모자가 되겠죠. 여러분들도 한번 60도를 이용해서 그림을 창의적으로 한번 완성해 보면 좋을 것 같아요. 이상으로 오늘의 수학익힘책 풀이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